자, writing 가볼게요. 얘들아, 거기 제목을 한번 봐보면 뭐라고 써있어? 여기에. 자, 뭐래? 주어로 쓰이는 to부정사와 동명사 얘기 나와 있지. 사실 우리가 문법 진도에서 아직 동명사 안 나갔잖아. to부정사만 조금 나갔잖아. 자, 동명사가 어떻게 생긴 애야? 자, 선생님이 먼저 조금 설명을 할게요. 동명사라고 하는 친구는요, 어떻게 생겼냐고 하면, 자, 동사 원형에다가 ing를 붙여준 친구를 동명사라고 한단 말이야. 근데 이 동명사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자, 이 동명사는 무슨 역할을 한다? 명사 역할을 한다라는 거야. 자, 명사 역할을 하는 건 내가 무슨 역할을 하는 거라고 했어? 유명한 주먹밥. 그치? 그쵸? 자, 그러니까 결국에 뭐야? 주어, 목적어, 자, 보어 역할을 할 수 있어. 자, 우리 문법 시간에, 자, 이번 주에 우리가 to부정사를 배웠잖아. to 플러스 동사 원형, 그쵸? 자, to부정사는 크게 세 가지 뭐뭐뭐 역할을 한다고 했지? 첫 번째, 명사. 두 번째, 그렇지, 형용사. 세 번째, 부사. 자, 그러면 to부정사도 명사 역할을 하는 거니까 얘도 무슨 역할인 거야? 결국엔 주, 뭐, 버. 그럼 얘들아 생각해봐봐. to부정사가 명사 역할을 해서 주먹밥 역할을 하잖아요. 그쵸? 그러면 동명사도 보세요. 동명사도 명사 역할을 하니까 결국엔 무슨 역할을 하는 거야? 주먹밥 역할을 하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동명사나 to부정사나 지금 어떻다는 거야? 명사 역할 할 때에는 둘이 똑같다라는 거야. 자, 이랬을 때예요. 이랬을 때, 자, 동명사 주어가요, to부정사 주어로 바뀌어도, 바뀌어도 돼요. 자, 다시 말하면 동명사 주어가 왔을 때 그 동명사를 to부정사로 바꿔줘도 된다라는 거야. 다시 거꾸로 말하면 to부정사 주어를 뭘로 바꿔줘도 된다는 거야? 동명사 주어로 바꿔줘도 된다라는 거예요. 자, 보어도 마찬가지예요. 자, 주어일 때랑 보어일 때랑은 둘이 어떤 경우든 바꿔 쓸 수 있어요. 그런데 언제가 문제냐면 목적어 역할을 할 때에는 우리가 조금 신경 써줘야 될 부분들이 있어. 무조건 둘이 같이 교차로 같이 쓰일 수가 없어요. 동사에 따라서. 오케이? 그래서 그거는 선생님이 내용을 빼버렸단 말이야. 지금 프린트 해준 거, 영작에서. 결국엔 주어 역할 하는 것과 보어 역할 하는 것. 그 다음에 자, to부정사만 목적어로 쓰는 거를 선생님이 프린트를 해놨어. 왜? 우리가 이번 주에 to부정사를 배웠으니까. 오케이? 어. 그래서 자, to부정사를 이용해서 영작을 하는 걸로 우리가 중심을 잡을 거예요. 알겠지? 어, 동명사 파트는 아직 안 배웠으니까 우리가 배운 to부정사를 가지고 집중해서 to부정사에 집중해서 요걸로 주어 역할하는 거, 목적어 역할하는 거, 보어 역할하는 거를 잡아보도록 할 거야. 이해됐죠? 오케이? 어. 자, 지금 영작 시간 조금 더 썼으니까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답 체크해보자, 서로. 뭐 백 퍼센트 이것만이 정답이다 라고는 할 순 없지만, 자, 기본적으로 어떤 게 답인지 한번 체크해볼 수 있으니까.
자, 빨간 펜 한번 가볼까요? 빨간 펜. 어, 간만에 핑크. 여자는 핑크, 남자 핑크, 모두 핑크. 자, 갈게요. 자, 첫 번째 문장이 뭐냐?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는 것은, 즉 듣는 것은 인내심을 필요로 한다. 자, 이거 어떻게 할게요? 듣는 것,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되잖아. 그럼 어떻게 하면 돼? To listen to 하면 되겠죠. To listen to. listen은 to랑 짝꿍이니까 to listen to. 다른 사람의 의견이니까 another's opinion. 자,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는 것은 어떻다? 인내심을 필요로 한다. 필요로 하다. 뭐 needs가 될 수도 있고요. 조금 우리 생각해볼 단어가 뭐냐? requires예요. 요구하다. 어. requires. 인내심이 영어로 뭔데? patience가 되겠죠. 이렇게 가져오겠지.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 더 신경 써줘야 될 거 뭐냐? 자, to부정사가 주어로 오면, 자, 우리는 무조건 단수 취급해줘야 돼서 동사에 뭐를 붙여준다? S 붙여줘야 된다. 요거 체크해주세요. 자, 두 번째요. 자, 인내심을 필요로 한다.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는 것은, 자, 이거는 지금 뭐를 해보라고 얘기를 해보는 거냐면, 우리 문법 시간에도 배웠는데 얘들아, 주어 자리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잖아요. 그쵸? 주어가 긴 걸 싫어해, 좋아해, 영어는? 싫어하죠? 그지? 자, 그러면 얘를 뭘로 바꿔주면 돼? 얘를 가짜 주어. 어, 그렇지. 자, it 써주고 나서 문장 일단 써줘. It requires, 자, 뭐야? patience 써주고 진짜 주어를 어디로 보내? 맨 뒤로 보내면 되겠죠. 여기 뒤에다가 to listen to another's opinion. 어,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이해됐어요? 음. 자, 그 다음에 한국에서는, 이건 쉽다. 한국에서는 하면 일단 뭐 써주면 돼? In Korea 써주면 되겠죠. 장소 in Korea 써주시고 콤마. 자, 아주 무례하다. 다리를 떠는 것은 어르신들, 아, 나 다리 떠는 거 너무 좋아하는데. 내 특기예요. 달달달달달. 나 자면서도 떨어. 우리 엄마가 놀랬잖아. 저 왜 저러지 저거 자면서도? 깜짝 놀래가지고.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In Korea. 꽤나 무례. 이것은 아주 무례하다. 여기 가주어를 써서 표현해주면 돼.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뭐뭐 하는 것은 무례하다. 아무, 지금 주어가 없잖아. 뭐뭐는 여기에 주어가 없이 그냥 은 조사만 붙여놨잖아요. 그럼 이렇게 가주어를 써서 표현을 해보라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하면 돼? It is quite rude 하면 되겠지. 자, 그것은 꽤나 Rude. 뭐하다? 무례하다. 자, 다리를 떠는 것은 이게 바로 to부정사 진짜 주어로 들어가줘야 돼요. 그치? 떨다, to shake. 그치? 떠는 것이. To shake your leg. 자, 어르신들 앞에서 라고 하니까 뭐라는데 in front of the elderly 하면 되겠죠. 자, in front of the elderly. 음. 음. 어, 글씨가 이렇게 안 써지냐? T, T, T. Elderly. 글씨 보여요? 얘들아, 내 글씨가 좀 커서 안 보이거나 이러진 않죠? 그지? 어. 자, 그 다음에 여기 이거 지워도 돼요? 어, 지우고 칠판 조금 올릴게. 자, 그 다음에 사 번을, 아, 오, 그 다음 거. 자, 올림픽 경기를 보는 것은 뭐뭐은 흥미롭다. 이것도 뭐야? 가주어를 이용해서 써주라는 거잖아. 그쵸? 자, 그럼 어떻게 해주면 돼? 자, it is exciting 이라고 해주면 돼. 그것은 흥미롭다. 가주어. 자, it is exciting. 자, 올림픽 경기를 보는 것, 뭐뭐 하는 것. 이게 바로 to부정사잖아. 그죠? 자, 보는 것은 어떻게 쓰면 돼요? To watch the Olympic Games 하면 되겠죠? To watch the, 얘들아 대문자야. 올림픽은요. 오케이? 올림 맞죠? Olympic Games예요. S 꼭 붙여주셔야 돼요. 경기가 여러 개 있는 거라서 Olympic Games. 보는 것을, 그리고 선수들을 응원하는 것을 and 자, 뭐라고 하면 돼? And 마찬가지로 to 응원이 cheer이죠? 어. To cheer 어떻게 하면 돼? On the players. 어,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얘가 진짜 주어라 너무 길어서 뒤로 뺀 거야. 앞에 가주어 써주고. 됐디요잉?
Exciting 대신 interesting 써도 돼요.
오, 그럼요. 충분히 가능하죠. It is interesting. 상관없죠. 자, 그 다음에 오십삼 번 밑으로. 자, 뭐뭐는 당신의 건강을 위해 중요하다. 뭐뭐는 주어 없어요. 조사만 나와 있어요. 그럼 이것도 뭐다? 가주어 써주라. 자, 그러면 중요합니다. It is important for your health가 되겠죠. It is important for your health. 자, 아침 식사를 거르지 않는 것. 자, 어떻게 하면 돼? Not to skip breakfast가 되겠죠. to부정사 앞에 not을 붙여주면 되는 거죠. 자, not to skip breakfast.
음, 이렇게 breakfast. Not to skip breakfast. 자, 뭐야? 오이? 오이를 놓는 것은 햇볕에 탄 곳에 효과적이다. 아, 그러니까 뭐야, 우리가 살 타면은, 그치? 화상 같은 거 입으면 오이로 수분 진정 해주잖아요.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네. 그러면 뭐뭐 하는 것. 자, 이미 주어가 나와서 뭐뭐 하는 것. 그럼 어떻게 가면 돼? Putting cucumbers 아니면 placing cucumbers라고 하면 되겠다. 놓다, putting 뭐 아니면 placing 이렇게 하면 되겠지. 자, placing cucumbers. 자, 오이를 놓는 것은 자, 효과적이다. 탄 곳에. 이거 어떻게 하면 돼? 탄 곳에니까 on a sunburn 이라고 하면 되겠다. Sunburn. 이게 탄 곳이죠? 어. Placing is. 자, 뭐야? Placing. 지금 선생님이 뭘로 적었냐면 동명사 주어를 적어놨단 말이야. 그럼 우리는 그럼 얘를 뭘로 바꿀 수 있다라겠지? To place요. to 부정사야. 주어는 상관없다 했으니까, 그치? To put 해도 상관없고요. Is effective. 효과적이다 라고 하니까 effective 이렇게 가주면 되겠지. 됐죠? 음, 됐죠? 지워도 됨? 음. 자, 그러면 그 밑에 것도 같이 가볼게요. 좀 올려서. 정인아, 괜찮은겨? 어, 그지? 괜찮은 거지? 어, 왜 자꾸 난 종인이가 아프다는 느낌을 받을까? 자, 그 다음에 껌, 어우, 나 껌 또 사랑하지. 맨날 하루에 하나씩 씹는 것 같은데, 나는. 자, 껌을 씹는 것은 기억력을 향상시켜줄 수 있다. 어마! 나 진짜 맨날 씹는데. 나 기억력이 왜 향상되는 것 같진 않지? 이거 무슨 아이러니지, 이거? 무슨 결과야, 이거? 자, 껌을 씹는 것은 어떻게 하면 돼? 씹다, 얘들아, 뭐야? Chew. Hey, Mister Chew. 입술. 아, 그거랑 또 다르죠. 그 chew랑 이 chew는 다르죠. 어, 그것도 뽀뽀 chew, 이건 씹다 chew. 그죠? 자, 그러면 to chew. 뭐라고 하면 돼? To chew gum 이라고 하면 되겠지. To chew gum. 껌을 씹는 것은 to chew gum. 껌을 씹는 것은 기억력을 향상시켜줄 수 있다. 이거 어떻게 하면 돼, 얘들아? 향상시켜주다 이런 거 우리 어떻게 하면 돼요? 할 수 있다니까 일단 can이 들어가면 돼요. Can 향상시켜줘요. Improve. 자, 기억력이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 Your memory. 이렇게 주면 되겠다. To chew gum can improve your memory.
빨강이 한번 또 해봐야지. 자, 규칙적인 휴식을 취하지 않는 것은 뭐야? 운동 중에 피곤함을 초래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왔네요. 규칙적인 휴식을 취하지 않는 것은 이라고 되어 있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Not to take regular breaks가 되겠죠. Regular. 얘들아, 글씨 이거 보여? 어, 미안합니다. 다시 다시. 자, not to take regular breaks. 어떻게 한다는 거야? 언제 동안? 운동 중에. During exercise. Exercise. 그죠? During exercise. 어, 여기까지가 주어야. 피곤함을 초래할 수 있다. 뭐뭐를 초래하다. 자, 할 수 있다니까 일단 can. 뭐뭐를 초래하다는 lead to라는 동사 구가 있어요. lead to 피곤함이니까 tiredness. 어. Tiredness. 음. 자, 미역국을 먹는 것은, 어, 내 스타일, 내 스타일. 미역국을 먹는 것은 생일에 한국의 풍습이다 라고 나와 있죠. 그럼 나는 뭐 맨날 생일이게? 거의 맨날 먹는데 지금. 너무 좋아해가지고. 자, 일단은, 그죠? 우리 생일날에 이거 먹죠? 자, 그럼 어떻게 만들어주면 돼요? To eat, to have seaweed soup 이라고 하면 되겠다. To eat 아니면 to have seaweed soup. 자, 생일에 어떻게 하면 돼? On one's, 누구누구의 생일인지 모르니까 on one's birthday. 자, is, 이것이 바로 한국의 풍습이다. 뭐야? Is a Korean, 한국 사람들의 풍습이다. 풍습이 뭔데? Custom이요. 관습, 풍습, custom 있잖아요. Costume이랑 헷갈리시면 안 되죠, 좀. 의상. 자, 여기까지. 영작 해본 거랑 비교해보니까 많이 맞았어? 비슷했어요? 대답이 없네요. 자, 대답이 없네요. 아무도 대답이 없네요. 자, 요렇게. 자, 요런 식으로. 선생님이 써주는 건 진짜 그냥 모범 답안인 거고, 요렇게 의미적으로 너네가 만들어 보면 또 되는 거고. 물어보고 있으면 물어보면 되는 거고. 됐나요? 됐지요? 자, 그럼 뒷장 한번 봐봐, 뒷장. 자, 지금 뒷장의 제목이 뭐야?
자, 목적어로 쓰이는 동사 이거 나와 있잖아. 얘들아, 지금 여기 백육십삼 번부터요. 백육십육 번까지 네 개 있잖아요. 이건 하지 마세요. 백육십삼 번부터 백육십육 번까지는 X 하지 마세요. 그, 그것만 몇 개만 해봐봐 지금. 어, 그거 맞지? 어. 다 했어요?
네.
음, 자, 그럼 다 맞춰보자 얘들아. 자, 나는 원하지 않는다. 어떻게 하면 돼요?
I
I don't want. 그쵸? I don't want. 나는 원하지 않아요.
I don't want 밖에 나가는 것을 우리 목적어에 to부정사 써줄 수 있죠. 어떻게 하면 돼요? To go outside 라고 해주면 되겠죠. 자, to go outside. 비가 오는 날에 어떻게 하면 돼요? On rainy days 라고 하면 되겠죠. On rainy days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I don't want to go outside on rainy days. 됐나요? 오케이. 이건 좀 할만했지? 자, 새 학교에서는 어떻게 하면 돼? In a new school 하면 되겠죠. In my new school. 아니면 in a new, in, in my, 자, in my new school. 나는 기대한다. 우리 기대하다 어떻게 하면 돼요? I, 자, 기대합니다. Expect. 그죠? 자, 많은 친구를 사귀는 것을 우리 목적어로 to부정사 써줄 수 있잖아요. 어떻게 하면 돼요? To make a lot of friends. 돼요? To make a lot of friends. 되죠? A lot of friends. 자, 그 다음에, 자, 그는 약속했다. 어떻게 하면 돼? He promised 라고 해주면 되겠죠.
Promise.
He promised. 오케이. 자, 적을게요. 자, 학교에 지각하지 않을 것을, 않을 것을 부정의 의미가 들어가야 돼, 일단. to부정사 목적어로 써주면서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지? Not too late for school again 이라고 하면 되겠죠. 다시는 이니까. Not too late for school again 이라고 해주면 되겠죠. 음. 됐어요? 음. Not too late for school again. 자, 그 다음에 자, 지금 두 개만 하면 되는 거잖아. 그죠? 어. 그거 잠깐 이거 지우고 잠깐만. 음, 좀, 좀 지저분하지만. 자, 가볼게요. 우리 가족은 계획하고 있다. 어떻게 하면 돼? My family is planning. 계획하고 있다. My planning is, 아, 뭐래, my planning이래. My family is planning. 됐죠? 자, 뭐요? 뭐를 계획하고 있대요? 해외로 여행하는 것을. 그럼 어떻게 만들어주면 돼? 여행하는 것을이니까 to travel abroad 라고 하면 되겠죠?
To
어디 갔어?
To travel abroad. 이번 휴가에 어떻게 하면 돼요? This vacation 이라고 해주면 되겠죠. This vacation. 자, 나는 결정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I decided 라고 해주면 되겠죠. 좀만 힘내요. 다 왔어요. 자, I decided 교실 앞쪽에 앉는 것을 이니까 to 어떻게 해주면 될까? To to sit at the front of the class 라고 하면 돼요.
네.
To sit at the front of the class 이렇게 가주면 돼요. To sit at the front of the class.
선생님, 근데 이거 아까 this vacation에서요.
어, 팔 아파. 음.
이런 거 앞에 할 때 어떨 땐 on 쓰고 이런 거.
On vacation 아니면 this vacation. 전치사랑 이렇게 한정사랑 같이 쓰일 수는 없거든.
아, 둘 중에 하나.
음, 그냥 그렇게 써도 돼요. 됐나요? 자, 그러면 자, 다음 페이지 한번 넘어가 볼게요. 다음 페이지. 음. 자, 제목 뭐라고 돼 있니 지금? 자, 보충 설명하는 to와 ing 나와 있어요. 그쵸? 지금 그치? 어. 자, 여기 지금 백칠십사 번부터 백팔십일 번까지요. 보어 자리에다가 to부정사를 넣어보라는 거야. 오케이? 자, 지금 영작 한번 해볼게요.